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샬럿과 디트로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럿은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116대 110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징계가 남은 마일스 브리지스를 비롯해서 코디 마틴, 프랭크 닐리키나, 에드먼드 썸너가 결장했지만 주전 PG 라멜로 볼과 테리 로지어가 승부처의 코트를 장악했고 고든 헤이워드의 다재다능한 능력도 나타난 가운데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징계로 결장한 마일스 브리지를 대신해야 하는 PJ 워싱턴이 넘치는 에너지가 나왔으며 닉 리차즈의 성장은 주전 빅 맨을 맡게 된 2년차 유망주 마크 윌리엄스의 부담을 덜어주기에 충분했던 상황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102대 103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시즌 12경기만 소화하고 시즌 아웃된 케이드 커닝햄이 에이스의 복귀를 신고했지만 마지막 공격 기회에서 3점 슛을 실패했고 핵심 자원이 되는 보얀 보그다노비치를 비롯해서 아이제아 리버스, 몬테 모리스가 결장한 공백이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6차례 3점 슛 시도를 모두 허공에 날려버린 잭슨 헤이즈의 야투 난조 현상도 나타났으며 페인트 존을 방어하는 수비력이 문제가 되었으며 1선, 2선, 트랜지션 수비가 무너지면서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입니다. 샬럿은 아직 징계가 9경기 남은 마일스 브리지가 결장하게 되지만 PJ 워싱턴이 있기에 디트로이트와 경기에서는 걱정이 안 됩니다. 반면 디트로이트는 보얀 보그다노비치, 몬테 모리스, 이샤야 리버스가 결장합니다. 특히 보얀 보그다노비치의 결장은 치명타가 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디트로이트는 다음날 홈에서 시카고를 만나는 연속 경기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다음은 멤피스와 덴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멤피스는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104대 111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데스몬드 베인이 분전했지만 징계로 시즌 초반 코트에 25경기 코트에 나설 수 없는 자 모란트와 부상으로 결장한 주전 빅 맨 스티브 아담스를 비롯해서 산티 알다마, 브랜든 클락까지 자리를 비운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베스트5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느슨했던 수비와 턴무리한 3점 슛 시도가 많았던 상황이죠. 덴버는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119대 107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컨트롤 타워가 되는 니콜라 요키치가 트리플 더블을 작성하는 가운데 승부처를 지배했고 52.7%에 만족할 수 있는 팀 야투 성공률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자말 머레이, 마이클 포터 주니어의 야투도 터졌으며 에런 고든이 백코트 싸움에서 다재다능한 능력을 선보인 상황입니다. 또한 주전 3번 켄타비우스 칼드웰 포프의 몸놀림도 가벼웠으며 승부처의 일선에서부터의 강한 압박도 인상적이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멤피스는 산티 알다마의 복귀 가능성에는 문이 열려있지만 24경기 징계가 남아있는 자 모란트를 비롯해서 스티븐 아담스, 브랜든 클라크가 부상으로 결장하며 다음날 워싱턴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주축 선수들의 공백이 매우 크게 느껴지는 멤피스의 경기력이 나타날 것이며 덴버의 삼각편대가 화력쇼를 선보일 것입니다. 덴버 승리 가능성 추천합니다. 다음은 애틀랜타와 뉴욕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틀랜타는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샬럿 상대로 110대 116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트레이 영, 디존테 머레이, 제일런 존슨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고 베스트 5 싸움에서 밀린 경기였습니다. 상대의 2대2 플레이를 막아내지 못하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 마이너스 9개 마진으로 밀렸으며 팀 기동력 싸움에서 부족함이 나타난 상황입니다. 또한 파울 아웃을 당한 팀의 살림꾼 디안드레 헌터의 모습이 나오면서 웨슬리 매튜스의 결장 공백이 더욱 표시가 나게 되었고 세컨 유닛들의 수비에서 에너지 레벨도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뉴욕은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104대 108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RJ 베럿, 줄리어스 랜들이 분전했지만 제일런 브런슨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으며 세컨 유닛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미첼 로빈슨이 침묵하면서 뉴욕의 장점이 되는 서로 다른 장점을 보유한 빅 맨 조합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또한 선수들의 근성과 투지는 사라지지 않은 모습이었지만 승부처에 상대 수비를 뚫을 수 있는 강력한 한방은 부족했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웨슬리 매튜스를 제외한 풀 전력으로 나서는 애틀란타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반면 뉴욕은 다음날 뉴올리언즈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데 출전 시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뉴욕의 세컨 유닛들은 시즌 첫 경기에서 컨디션이 올라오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애틀란타 승리 가능성 추천합니다. 다음은 보스턴과 마이애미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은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뉴욕 상대로 108대 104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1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과 큰 키에 탁월한 슈팅력을 갖춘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가 강력한 원투펀치의 힘을 보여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던 경기였습니다. 이적생 즈루 할러데이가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지만 제일런 브라운, 데릭 화이트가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고 알 호포드는 골밑을 사수하며 존재감을 선보였던 상황입니다. 마이애미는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03대 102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카일 라우리가 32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하면서 고전했지만 지미 버틀러가 팀의 중심을 잡아줬고 타일러 히로의 야투가 중요한 순간에 폭발한 경기였습니다. 뱀 아데바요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케빈 러브, 던컨 로빈슨이 외곽슛에 대한 갈증을 해소시켜준 상황입니다. 다만 지난 시즌 팀의 파이널 진출에 혁혁한 공을 세운 undrafted 신화 게이브 빈센트와 맥스 스트루스가 모두 팀을 떠나버리게 되면서 발생한 전력의 공백이 느껴졌다는 것은 찜찜한 뒷맛을 남겼습니다. 벤치가 얇아졌지만 보스턴의 베스트 5는 리그 최상위권 전력으로 평가됩니다. 보스턴의 베스트 5는 볼이 없는 상황에서의 움직임이 좋았으며 스크린을 통해 공간을 만들어낸 후 와이드 오픈을 만드는 패턴 플레이의 완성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반면 마이애미는 첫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했지만 찜찜한 뒷맛을 남겼고 다음날 미네소타 원정 back-to-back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보스턴 승리 가능성 추천합니다. 다음은 클리블랜드와 오클라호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블랜드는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14대 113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winning 3점 슛을 기록한 도노반 미첼과 다리우스 갈란드가 백코트를 장악한 경기였는데 막스 스트러스의 야투도 지원되었으며 주전 wingman 제럿 알렌의 결장으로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2개 마진으로 밀렸지만 전방위 수비력이 일품인 에반 모블리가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입니다. 또한 턴오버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했고 아이작 오코로가 중심이 된 세컨 유닛들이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오클라호마는 시즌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시카고 상대로 124대 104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1옵션이 되는 샤이 길저스와 알렉산더가 31득점, 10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경기를 지배했고 19개 3점 슛을 48.7%에 만족할 수 있는 적중률 속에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세컨 옵션이 되는 루겐즈 도트가 공격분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으며 승부처의 리바운드와 박스 아웃 등 기본에 충실했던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상황입니다. 또한 전체 2순위로 오클라호마의 지명을 받은 이후 발 부상으로 수술을 받으면서 시즌 아웃되었지만 올 시즌 건강하게 돌아온 챗 홈그렌은 팀의 페인트 존 안에서의 실점을 줄여줄 수 있는 수비 반경이 넓은 빅 맨 자원이라는 것을 증명했고 조쉬 기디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외곽슛만 고집하지 않고 적극적인 골밑 돌파로 상대 수비의 허를 찔렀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클리블랜드는 팀 protecting 능력이 매우 훌륭한 제럿 알렌과 리키 루비오가 결장하게 되며 딘 웨이드와 햄스트링 부상이 있는 다리우스 갈란드의 출전 여부에 물음표가 붙어 있습니다. 반면 오클라호마는 윙 자원이 되는 제일런 윌리엄스와 켄리치 윌리엄스가 결장합니다. 클리블랜드가 첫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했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2개 마진으로 밀렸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클리블랜드는 다음날 홈에서 인디애나와 연속 경기 일정이기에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오클라호마의 upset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